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한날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칠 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맘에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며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 로마서 십사 장 사 절 오 절입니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으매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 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아멘.
예, 간혹 어, 엄마들끼리 이야기하다 보면 남의 집 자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경우들이 발생합니다. 예, 그 집의 아이는 왜 그러느냐, 뭐 애가 뭐 좀 말을 안 듣는 것 같다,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는 것 같다, 태도가 뭐 좋지 않은 것 같다, 이런 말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뭐 다투게 됩니다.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말이지요. 어, 남의 집 자식이 잘하고 못하고를 가지고 그것이 나한테 직접 피해를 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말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그냥 바라보는 입장에서는 해서는 안 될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용납하신 사람에 대해서 옆에서 누군가가 저 사람은 못 쓰겠다, 저 사람은 저래가지고는 안 되겠다라고 말하는 것도 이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 마음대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을 저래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로 되겠느냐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정말 사람 같지도 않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독생자를 보내시고 희생하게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그런 하나님의 의지를 당연히 존중해야 하고, 이러한 하나님의 존중으로 살고 있는 것이 다른 이도 아닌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신앙의 과정 중에 있는 것 자체를 가지고 그것을 부족하다라고 먼저 판단해 버리는 것은 굉장히 섣부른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마음에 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주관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런 판단이 쉽게 생깁니다. 하지만 이것으로 인하여 섣부른 판단으로 죄를 짓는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사 절에 보시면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이렇게 하인으로 예를 들고 있습니다. 이 하인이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다 주인에게 있다. 주인이 그 하인을 쓸 수도 있고 쓰지 않을 수도 있고, 그건 주인 마음이지 옆에 있는 사람이 뭐라 할 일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냐 쓰시지 않느냐, 합당하다 아니다 라고 판단하는 것은 하나님 고유의 권한이니 누구도 그것에 대하여 함부로 말할 수 없으며 하나님이 살리려 하는 생명이다 라는 것이 확실하면 그것에 대해서 존중할 줄 알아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오 절은 절기에 관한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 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긴다. 이런 말이 먼저 전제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지켜오는 절기들이 많습니다. 유월절, 대속죄일, 장막절, 무엇보다도 안식일이 가장 대표적인 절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매달 첫날을 드리는 월삭도 유대인의 절기였고, 월삭 중에 일곱 번째 달은 나팔절이라고 해서 따로 의미를 부여했습니다만, 기독교에서 이런 절기가 하나도 의미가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기독교에서는 주님이 부활하신 부활절, 그리고 주일이 제일 중요한 절기가 되었는데, 문제는 유대인들이 주일을 지키고 부활절을 지켜도 안식일을 지키며 주일을 지켜야 된다라는 논리를 가지고 있었던 데에 있습니다. 대번 충돌이 일어나게 되었죠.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인인데 이런 절기를 지킬 필요가 없다라고 나온 것이고, 유대인들은 기독교도 결국 하나님 신앙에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하면서 그들 사이에 논쟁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것을 이렇게 말합니다. 각각 자기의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자기의 마음으로 라는 말은 자기 개인의 의견 혹은 사상에 기초해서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절기 준수의 문제는 성도 개인의 가치관, 신앙적 가치관에 따라서 또 그 신앙의 깊이에 따라서 문제를 숙고해보고 결정을 내려라 하는 것입니다. 원론적으로 말하면 기독교인들이 유대인의 절기를 지킬 필요가 없죠. 사실 우리는 지금 전혀 지키고 있지 않습니다만, 유대인으로서 기독교인이 막 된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유대의 절기를 다 내려놓으라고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당신들이 생각하기에 내가 그래도 하나님께서 택한 민족의 사람인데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동안 지키라고 주셨던 그 절기들은 다 헛되단 말이냐? 그럴 수 없다. 그러면 바울은 그러면 지켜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주관을 가지고 판단을 해서 내가 신앙적으로 이러한 것들을 지키는 데에 도움이 된다면 그렇게 해라. 그러나 다른 사람이 그걸 안 지킨다고 이방인에게 가가지고 너는 왜 안식일을 지키지 않느냐 이런 말은 하지 말라는 것이고, 이방인도 유대인들을 향해서 기독교인이 되어가지고 아직도 안식일을 지키느냐라고 뭐라 할 필요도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지금도 안식일을 지켜야 되느냐? 그거는 아니죠. 지금은 그 시절과 다르죠. 이 사람들은 유대인으로 살고 유대교도로 있다가 이제 막 개종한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환이 단번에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유대인들이 그리스도인이 되고 나서 온전히 그리스도인으로 성숙해질 때까지의 과정이 반드시 요구되지 않습니까? 물론 사도 바울처럼 단번에 이런 것들을 넘어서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여지를 가질 수 있도록 그런 배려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실제로 한국 교회 안에서도 다른 종교에서 개종해 온 사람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던 신앙적인 습관들을 빨리 벗지 못해서 굉장히 힘들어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막 열심히 정죄를 하기보다는 그 사람이 신앙적으로 안정화되고 성숙될 수 있도록 용납하고 끌어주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면 때가 되면 알아서 다 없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바울이 가르쳐주면서 지금 당장 이 모든 것들을 판단하고 다른 사람을 결정지어 버릴 것이 아니라 자기가 자기 신앙에 생각하기에 이 부분들이 지금 내게 필요하다 하면 그렇게 우선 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각각 자기의 마음으로 확정하다라는 뜻입니다. 바울은 주일이 거룩한 날, 가장 중요한 날인 것을 부인하는 것이 아닙니다만 주일이나 이런 절기 자체의 의미를 부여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일을 지키고 또 절기를 지키고 하지만 그 절기의 의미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절기를 통하여 주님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한 일이죠. 그걸 하지 못하면 이것은 또 다른 형태의 율법이 되고 우상숭배가 될 수 있습니다. 유대인도 성숙하여지면 바울처럼 이렇게 자유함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도 이러한 것들을 의식하면서도 이러한 것들을 뛰어넘어서 온전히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율법주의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면서도 주님을 더욱 기쁘게 섬겨가는 귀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잘 묵상하게 하시고 율법이나 다른 형식의 얽매인 삶이 되기보다는 진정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하여 참 자유를 누리고 그것이 어떤 율법의 투철함보다 더욱더 신실하게 주를 섬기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신앙의 과정 중에 있는 우리가 서로를 함부로 판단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혜롭고 겸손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항상 우리 자신의 마음을 잘 살피게 하셔서 다른 누구보다 우리의 신앙에 집중하며 주님 앞에서 더욱 성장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심에 더 잘할 수 있는 귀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